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날씨는 굉장히 굉장히 더울 겁니다. 이라고 하면 <laughs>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협박한 걸까요? 아니면 성도님들께 <laughs> 이렇게 날씨가 험하니 조심하라 라는 기회를 드린 걸까요? <laughs> 자, 네, 맞습니다. 제가 기회를 드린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또 다시, 자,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날씨가 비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올 겁니다. <laughs> 이러면 이거는 협박일까요? 기회일까요? <laughs> 그렇죠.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이런 날씨이니 조심하십시오 라는 의미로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이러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전했는데 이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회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협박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협박을 한 것일까요? 기회를 주신 것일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리 말씀하신 것은 그들을 협박하기 위함이 아니라 너희 그러니까 똑바로 해, 너희 그러니까 잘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너희들의 잘못으로 이러할 것이니 앞으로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지 말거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인가요? 아니면 이 이후의 삶이 또 기다리고 있나요? <laughs> 어디에서 이 이후의 삶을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저희는 이 이후의 삶을 살기를 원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이후의 삶까지를 생각을 하시며 이들을 사랑으로 품으사 이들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것을 그 기회로 받지 않고 지금의 삶의 이야기를 하며 지금의 삶에서 끝을 보고 지금의 삶에서 아, 우리를 협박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또한 오늘 말씀 속에서도 예레미야에게 너가 지금 우리에게 하는 말이 다 거짓이다. 너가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laughs> 라고 이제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쭉 보면 오늘 본문에서 이제 그 다바르라는 헬라어가 나옵니다. 이 다바르라는 헬라어는 바로 말씀이라는 뜻인데 이 말씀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기록이 돼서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이라는 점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 유다의 남은 자들의 요청에 따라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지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뜻을 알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이들은 이미 자신들이 생각해 놓은 답이 있었던 것이죠. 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를 해달라라고 했을 때 듣고 싶은 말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듣고 싶은 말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레미야가 듣고 싶은 말을 하지 않으니 이제 이들이 마음속에 거부감이 든 것이죠. 예레미야의 말에. 그래서 이제 2절은 이 신탁에 대해서 백성들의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지가 이야기가 되는데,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들이라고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이 인물들은요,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그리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나를 기록하는 42장 1절과 굉장히 유사하는데, 자, 이 본문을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아사랴라는 인물과 또 여사냐라는 이 인물들이 있고, 또 모든 군대의 지휘관이 있고, 또 모든 오만한 자들의 이런 차이가 있긴 합니다. 근데 보면은 모든 오만한 자는 모든 군대의 지휘관을 가리키는지, 또 먼저 이제 기록된 호사야의 아들 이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을 가리키는지는 분명하지는 않지만 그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거짓으로 규정한다는 것은 같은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번역하는 이 말하다라는 것을 부정하는 듯 하는데, 이 히브리어 본문에서는 원문에 있는 원문 성경으로서는 너를 보내지 않았다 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호와 이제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보냈다는 그 사실 자체를 아예 부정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속에 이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답이 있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답을 말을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아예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아니다. 저 사람은 지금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짜고 치는, 지금 우리에게 사기를 치고 있다. 그러면서 우리를 지금 협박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저 말을 들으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인가요? <laughs> 이들이 말하는, 이 유다 백성들이 말하는 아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아니다 라는 게 사실일까요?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을 하시고 또한 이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하시고 계속해서 강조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미 이들의 마음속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신의 마음, 자신의 생각이 이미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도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런 상황들이 없는지 한 번씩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는 이 답을 너무 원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내가 너무 이루고 싶은 일이 있어요. 합격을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자격증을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뤄주시겠지. 그리고 합격해 주세요. 합격하게 해주세요. 계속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계속 기도를 했는데 <laughs> 합격을 했으면 <laughs> 이 말이 안 되겠죠. 합격을 하지 않은 상황인 거죠. 합격을 하지 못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의 기도는 어떻게 나올까요? <laughs> 상상이 되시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래, 다음 기회가 있으니. 그런데 이게 두 번째가 되고 세 번째가 되고 네 번째가 됐을 때, 아니 분명 이제 중간 가면은 이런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분명 이제는 합격하게 해주실 거야. 이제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내가 할 만큼 하고 이 자격증 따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으니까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는 따게 해주시겠지. 하나님 저 진짜 이번에는 진짜 진짜 합격하게 해주세요. 그러고 <laughs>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또 떨어지고 말았죠. <laughs> 실제로 제 주위에 보시면 넘어가시고 제 주위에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한 6번, 7번 계속해서 노력을 이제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 계속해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이 마음에 화가 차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 정도로 하고 기도하라 해서 이렇게 열심히 기도도 하고 작정 기도도 하고 길게는 아니지만 금식 기도도 했고, 근데 왜 도대체 제가 이 자격증에 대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안 이루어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안 이루어 주시는 데는 이유가 <laughs> 있겠죠. <laughs> 그 이유가 있을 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려 하지 않고 그 과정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분은 생각을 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속에 이미 가지고 있는 이 자격증의 합격에 대한 그 열망만을 가지고, 아, 이제 합격해 주실 거야. 합격하게 해 주실 거야. 그 마음만을 품고 있다가 이게 안 되고 안 되고 하니 뭐지? 왜 안 되지? 이게 무슨 뜻이지? 아니, 왜지? <laughs> 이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근데 왜지? 라고 물으면 하나님께 하나님 왜 안 될까요? 라고 물으면 다행이지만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다시 이 기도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과정을 이제 본인이 원망을 하고 이제 화가 가득 차고 가족들에게 그 화를 풀기도 하고 이제 그러한 상황들이 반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점점 이제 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생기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우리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좋았을까요? 지금 이 애굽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지금 이런 상황이죠. 아, 이번에는 구해 주시겠지. 이번에는 기도했으니까 구해 주시겠지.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해결해 주시겠지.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지자라니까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이제는 좀 좋은 말씀으로 해주시겠지. 좋은 예언을 해주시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번 거절당하고 두 번 거절당하고 세 번 거절당하니 이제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아니야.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야. 저 사람은 우리를 본인의 욕심에 의해 우리를 협박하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끝까지 그 말씀을 거절을 합니다. 거절을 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에서 굉장히 완고하게 그 말씀을 딱 차단을 하고 거부를 하죠. 그래서 이들은 원하는 답을 듣지 못하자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거짓 선지자로 몰아갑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배후에 바벨론에 넘기려는 그런 바룩의 음모가 있다. 너희들의 지금 이익을 위해서 우리에게 사기를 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불과 이 열흘 전에 분명히 순종을 맹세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순종을 맹세를 했지만 또한 그 자신들의 마음과 맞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이들은 그것을 거부를 하고 거절을 하고 그 맹세에 돌변을 해버린 것이죠. 하나님과의 맹세를 이들은 가벼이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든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든지 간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관철하겠다라는 어쩌면 이들이 굉장히 오만한 그런 발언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끝내 경고를 듣지 않고 가지 말라 했던 그 애굽 땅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근데 안전이 아니라 분명 재난이 기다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고집을 절대로 꺾지 않고 선지자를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심판의 그러한 경고도 이들은 자신의 마음과 맞지 않고 마음속으로 거부를 했기에, 거절을 했기에 이들은 두려운 게 없는 것이요. 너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말을 하실 리가 없어. 그렇고 다시 이렇게 들어간 것이죠. 이들은 이러한 상황들이 물론 오만하기도 하고 또한 이들의 그 오판을 한 것이죠. 오판을 하고 오만을 넘어서고 이렇게 자신들이 스스로 화를 자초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듣지 않은 채 그러한 누리는 그러한 상황들이 모든 것이 형통으로 이어질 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이 그 안에 있을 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놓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들이 다시 깨닫기를 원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들이 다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를 잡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강요하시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너희들은 안 될 것이다. 너희들은 아닐 것이다. 너희들은 지금 안 돼. 라고 하는 그 상황이 하나님께서 너 지금 이렇게 안 하면 너 두고 봐잉. <laughs> 너 지금 내 말대로 안 하면 너 혼나잉.
너 맞아잉? 맴매 당해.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협박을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이 지금은 안 될지라도 왜 안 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라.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어떠한 것을 말을 하고 있는지 너가 나의 뜻을 조금 더 깨닫기를 원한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지금 이 삶에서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이후의 삶도 영생의 그 삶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지금의 이 심판은 오판으로 시작되고 오만이 키웠습니다. 그렇죠? 이들은 하나님의 그 심판의 예언을 오판을 했고, 그리고 그들의 오만으로서 하나님의 말을 끝까지 거부를 하는 상황입니다. 자, 하나님은 오래 인내를 하세요. 그렇죠? 지금 이 상황들만 우리 구약 성경만 봐도 굉장히 굉장히 오래 인내를 해주십니다. 우리는 도저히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는데 왜 아직도 라고 하는 그 상황에서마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인내로, 계속해서 그들을 사랑하심으로, 계속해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심으로 이들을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방관하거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모든 잘못에 대해서 무조건 용서하지만은 않으시죠. 때가 되면 자, 이 삶, 이들의 삶, 지금 오판하고 있는, 오만하고 있는 이 삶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꺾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잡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때로 혼내시기도 하고, 우리들에게 때로 우리들을 위로하시기도 하고, 이 모든 삶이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길로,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백성의 길로, 그리고 우리가 이 이후의 삶도 영생의 그 삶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기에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는, 나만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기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인도하신 그 은혜에 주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귀한 교훈을 주시는 주님, 우리가 항상 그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끝까지 애굽으로 내려가려 했을 때 그들의 그 불순종을 경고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도 때로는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먼저 우선시하여 주님의 말씀을 외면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시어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의 길을 선택하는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과 그 어떤 두려움 속에서도 오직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의 삶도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끝까지 계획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